네, 이제 계속 이어집니다. 저희가 지난번에 그 화분 만든다 그랬잖아요. 지금 그 화분을 기증하려고 저기서 이제 차가 들어올 겁니다. 그래서 화분을 자리에다가 오늘은 그 세팅만 딱 해놓고면은 이제 흙차가 또 내일 또 올 겁니다. 조과장님,
네.
조경은 조과장님 담당이시잖아요, 사실. 저는 사실 전기 엔지니어인데 이거는 저는 빼주시면 안 돼요.
이건 조경이 아니고 저 녹화 사업.
그래서 같이 하자는 거네요. 네, 알겠습니다. 네, 진짜 저기 <laughs> 네. 아, 피곤합니다. 이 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보십시오. 이 차가, 아, 이 화분 끝내주죠. 이제 화분, 원형 화분, 무슨 뭐 화분. 아, 이것도 그 위치에 또 다 날라야 되고. 아, 아파트 별거 다 합니다. 네. 네, 지금 그래서 화분을 이게 이제 그 시에서 이 화분은 지원을 해줬어요. 그래서 날르고 이제 예상한 대로 제가 이게 총 19개, 20개가 오는데 이제 하나 놓고 1m 간격으로 쫙 하는 거죠. 그래서 원래 작년에는 요렇게 로프 해가지고 이렇게 했었잖아요. 이번에는 이제 화분으로 해가지고 하고, 이제 흙 오면 또 흙 다 담아놓고, 이제 꽃은 여직원들이 할 겁니다. 남자 직원들은 이렇게 하고, 꽃 심는 건 이제 그 여직원들이 <laughs> 네, 이제 계속 작업하고 있습니다. 네.
과장님, 이렇게 일을 열심히 하세요.
에? 아, 보여주는데. 아유, 두 개는 안 되는데요. 아, 하나만.
어, 하나씩 하세요, 하나씩. 예.
아유, 보십시오.
아유,
아파트 다 제가 이렇게 열심히 일합니다.
예.
아유, 두 개 하면 어떡해요. 나 뭐 하는 게, 아, 진짜 짜증.
아.